이번 신규 파이터 매추어는 적속성 밸런스형 양자로 출시가 되었고요. 리더 스킬은 적속성 파이터 공증 70% 증가를 하게 됩니다. 스킬을 간단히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스킬을 보게 되면 이제 반각입니다. 방어를 80% 감소하고 받는 피해가 100% 증가를 하게 된다. 13초 동안. 자, 2번 액티브는 피격중 사용 가능, 탈출 기적, 5초 동안 하이퍼 아머. 자, 3번 스킬이 메인입니다. 자, 차징 스킬이고 스킬 버튼 입력 시 Ebony Tears가 발동되고 이제 스킬 버튼 입력을 유지 후 풀 차징 시, 한마디로 스킬을 꾹 누르고 있으면 Max Ebony Tears EX가 발동이 된다. 자, 피격 중 사용 가능하고 차징 시 슈퍼 아머 적용이고 사용 중 받는 피해가 80% 감소를 받게 됩니다. 자, 바로 한 번 클릭 Ebony Tears를 사용하면 이제 사용 시 액티브 3번 스킬 쿨 타임을 초기화시킵니다. 자, PVP 전용으로 이제 반사 데미지 발동 불가 상태를 부여하게 되네요. Max Ebony Tears는 이제 출혈 상태인 적에게 적중 시 대상에게 공격력 10,000%의 물리 피해, 적중할 때마다 스킬 종료될 때까지 액티브 3번 max의 스킬 피해량이 125%, 1250이 증가하는 거죠. 시중첩이 된다는 겁니다. 자, 피니시는 사용 중 이동 가능하고요. 사용 중 기세가 20%나 증가를 하게 되네요. 자, 여기서 다만 아쉬운 거는 이제 확률로 출혈이 걸린다는 거죠. 10% 확률로 이제 모든 적에게 2초 동안 유지된 출혈을 부여가 되는데 이 10%가 너무 수치가 좀 작지 않나. 차라리 할 거면 최소 30%, 40% 정도 해줬더라면 더 괜찮지 않았을까. 더 괜찮은 거는 그냥 스킬에다가 출혈 피해를 주는 거죠. 네, 이렇게 이제 패시브 능력으로 이 10%를 거는 거는 조금은 아쉽다고 저는 봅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피해 증표죠. 피해 증표는 오직 하나의 적. 이것도 아쉬운 것 같아요. 전체 필드에 그냥 피해 증표가 다 적용이 되었다라면 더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자, 두 번째 패시브, 내면에 들끓는 감정. 적을 처치 시 50% 확률로 희열 3개 획득, 최대 100개까지 획득 가능합니다. 자, 희열은 치명타 피해량 1%, 최대 100%까지 증가를 하게 되니까 일단 최대 100개까지 만드는 게 확실히 좋겠죠. 자, 그치만 이제 많은 필드에 적이 나오면 이 백중첩을 쌓기는 쉽겠지만 어려운 컨텐츠들이 있죠. 거신, 길드레이드. 자, 거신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패턴상의 몬스터들이 이제 필드에 나온다고 생각하며 그래도 이제 100개는 모으기는 힘들겠지만 어느 정도 이 희열을 모을 수가 있겠죠. 그치만 이제 신규 거신의 패턴상으로 몬스터가 안 나온다. 그러면 이 내면에 들끓는 감정 패시브 코어 효과는 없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게 가장 아쉽죠.
자, 마지막 패시브 오로치의 힘. 공포, 석화, 출혈, 중독 면역. 체력이 60% 이하일 때 받는 피해가 80% 감소. 체력이 30% 이하일 때 5초 동안 데미지 면역을 획득하게 됩니다. 자, 사용시 active 스킬 cool time 초기화하고 사용시 10초 동안 active 3번 max가 사용자 이동 가능한 회전 공격으로 강화가 되고 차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자, 피니시 스킬로 변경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사용시 출혈 상태의 모든 적의 5초 동안 기절 부여, 추가로 대상의 출혈을 제거하는 대신 제거한 대상 한 명당 희열을 한 개 획득하게 되네요. 자, 사용시 희열을 3개 소모하고 10초 동안 치명타 피해가 140% 증가를 하게 되고요. 단 보유한 희열 개수가 소모량보다 적을 경우에는 희열을 소모하진 않지만 효과가 열화되어 10초 동안 치명타 피해가 50% 증가를 하게 됩니다. 자, 단계에 따라 누적되지 않고 하나의 효과만 적용이 됩니다. 자, 다른 캐릭터들은 이제 누적이 됐는데 매추어는 누적이 되지 않고 1단계, 2단계, 3단계 중 하나의 효과만 받는다는 거. 자, 그렇게 되면 이제 3단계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팬텀 게이지를 모아서 매추어의 기본 공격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1번 스킬입니다.
邪魔ね。
2번 스킬,
殺してあげる。
3번 스킬, max 극 charging,
弾けて。
피니시.
さすが。楽にしてなさい。
자, Ultimate Break를 쓰면 3번 active가 바뀌는 것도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스킬 UI를 보시면 됩니다. 자, 쓰면 피니시랑 동일하게 변경이 됐죠. 자, 한번 써볼게요. 자, 이렇게 이동 가능하면서 사용 가능하다. 그러니까 피니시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추어 스킬 콤보는 1번 스킬로 방어력 감소와 받는 피해를 넣어주고 2번 스킬을 써줍니다. 자, 3번 스킬 한번 클릭 후에 스킬 쿨 타임 초기화를 하죠. 그리고 max로 딱 써주면 돼요. 자, 이렇게 간단하죠? 이 캐릭터 잘 나왔습니다. 전에 나왔던 셰누, 베티에 비해서 훨씬 더 스킬 임팩트, 모델링, 일러스트 너무나도 완벽하게 잘 나왔다. 자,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스킬 코어 패시브입니다. 자, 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active 스킬에 출혈 피해가 있지만 이제 10% 확률로 출혈 피해를 거는 거는 조금 아쉽다고 볼 수 있고, 자, 내면에 들끓는 감정을 보게 되면 이게 가장 아쉽죠.
차라리 아까 말했듯이 적을 처치 시 이거 말고 그냥 액티브 스킬 적중 시에 50% 확률로 희열을 3개 획득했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정말 다행인 거는 이제 출혈을 제거하는 대신에 제거한 대상의 한 명당 희열을 획득하게 되는데, 이거는 한 개이기 때문에 이제 100개를 만들기에는 정말 어렵죠. 그래서 이제 정말 액티브 스킬을 적중 시에 뭐 50% 확률, 뭐 40% 확률이라도 희열을 3개 획득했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이제 기묘한 달밤의 매츄어는 리뷰를 진행해 보고요. 이 캐릭터 일단 강력합니다. 강력하고 여러분들이 정말 매츄어를 좋아하시면 뽑아도 되지만, 내가 정말 중요한 거는 적속성 파이터, 이제 정말 내가 필요한 파이터를 뽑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적속성 밸런스형 파이터, 양자, 기묘한 달밤의 매츄어가 필요하다면 뽑으시고, 나는 적속성 파이터는 지금 필요 없는 것 같다, 그러면 패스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